히브리서 7장 11절에서 19절, 신약성경 359페이지 히브리서 7장 11절에서 19절 말씀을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레위 계통의 제사 직분으로 말미암아 온전함을 얻을 수 있었으면 백성이 그 아래에서 율법을 받았으니 어찌하여 아론의 반차를 따르지 않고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르는 다른 한 제사장을 세울 필요가 있느냐? 제사 직분이 바꾸었은즉 율법도 반드시 바꾸어지리니 이것은 한 사람도 제단 일을 받들지 않는 다른 지파에 속한 자를 가리켜 말한 것이라. 우리 주께서는 유다로부터 나신 것이 분명하도다. 이 지파에는 모세가 제사장들에 관하여 말한 것이 하나도 없고 멜기세덱과 같은 별다른 한 제사장이 일어난 것을 보니 더욱 분명하도다. 그는 육신에 속한 한 계명의 법을 따르지 아니하고 오직 불변의 생명의 능력을 따라 되었으니 증언하기를 내가 영원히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르는 제사장이라 하였도다. 아멘. 오늘 새벽에도 또 하나님께 가까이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 또 대제사장이신 예수님의 크신 자비와 긍휼로 항상 은혜 가운데 살아가시기를 축원을 드립니다. 오늘 본문의 이 배경이 되는 말씀은 창세기 14장에 나온 말씀입니다. 창세기 14장에 보면 멜기세덱에 대한 이제 소개가 되어 있습니다. 아브라함의 이제 조카 롯이 그 소돔과 고모라 쪽으로 선택을 해서 살아가다가 전쟁에 휩쓸려 가지고 이제 잡혀가는 사건이 벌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그곳에서 이제 잡혀간 그 조카 롯을 구하기 위해서 이 용사들을 데리고 이제 밤새 뒤쫓아가서 <clears throat> 다시 회복해서 구원해서 이렇게 돌아옵니다. 모든 것을, 잃어버렸던 모든 것을 다 회복해서 돌아옵니다. 참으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그 마음의 소원을 이루어 주시고 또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조카 롯을 구원할 수 있도록 도와주셨는데, 그 은혜에 이제 감사해서 아브라함이 이제 그 마중 나왔던 소돔왕 옆에 이 살렘왕 멜기세덱이라고 등장을 하는데, 그 멜기세덱에게 이제 11조를 드립니다. 10분의 1을 드립니다.
그러면서 그 창세기 14장 18절에서 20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는데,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다 그랬습니다. 이 살렘왕 멜기세덱이. 그러면서 아브라함에게 축복하여 이르되 천지의 주재이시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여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옵소서. 너희 대적을 내 손에 붙이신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이렇게 축복합니다. 이때 이제 10분의 1을 아브라함이 멜기세덱에 주었더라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딱 요 세 절입니다. 예, 멜기세덱에 관한 기록은 구약 성경에 딱 요 세 절. 물론 이제 그 시편 110편 4절에도 있습니다만은 멜기세덱에 관한 기록은 이게 다예요. 네, 뭐 그가 어떻게 출생했고, 뭐 그의 마지막이 어땠고 이런 내용 자체가 없습니다. 딱 아브라함과의 이 일화가 끝입니다. 그런데 오늘 히브리서 7장 11절부터 19절 이 본문 말씀에는 이 멜기세덱에 대한, 히브리서 전체적으로 이제 멜기세덱이 여러 번 언급되는데 하나님의 아들과 같다 이렇게 이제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7장 초반부에 보면 굉장히 신비로운 인물로 표현을 합니다. 자, 그럼 질문을 하나 드리겠습니다. 자, 아브라함을 위해서 하나님께 축복 기도를 드리고 또 십일조를 받은 이 멜기세덱, 하나님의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다 이렇게 설명되었던 구약에 기록되어 있는 이 멜기세덱이 아브라함보다 더 높은 사람일까요? 아니면은 십일조를 주고 또 축복 기도를 받은 아브라함이 더 높은 사람일까요? 누가 더 높은 사람일까요? 네? <laughs> 네. 이 성경에 나와 있죠. 오늘 읽은 본문에 나와 있는데 7절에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논란의 여지 없이 낮은 자가 높은 자에게서 축복을 받느니라 그랬죠. 그러면 낮은 자가 높은 자에게 축복을 받느니라. 그럼 누가 높다는 거죠? 축복을 한 멜기세덱이, 그 제사장으로 기록되어 있는 이 멜기세덱이 더 높다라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하나님이 아직 제사장 제도를 주시기 전이었는데 벌써 하나님의 제사장이다 이렇게 직분을 받아서 그렇게 살아가고 있었던 멜기세덱이었던 것입니다. 그러면 아브라함의 후손 가운데 이제 레위가 태어나죠.
야곱의 12 아들 가운데 있는데, 그러면 이 레위 지파에서 이제 이 아론의 후손에서 더 높은 제사장이 이제 나오는 겁니다. 이 아론의 후손들보다 더 먼저 그리고 더 높은 아브라함이, 제사장 가문의 조상인 아브라함이 11조를 드리고 축복을 받을 정도면 이 멜기세덱은 얼마나 대단한 제사장인가라는 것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이렇게 멜기세덱에 대해서 강조하고 있는 이유는 예수님을 이 멜기세덱과 비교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예수님에 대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얼마나 위대하신 대제사장이신가를 설명할 때에 이 멜기세덱을 이제 근거로 해서 히브리서 기자가 설명하기 위해서 멜기세덱에 대해서 여러 번 언급하고, 특별히 이제 오늘 본문 7장의 앞부분에서부터 이제 이 19절까지가 이러한 내용들로 멜기세덱의 서열을 따라서 예수님이 영원한 대제사장이시다, 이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시편 110편 4절에도 그래서 너는 멜기세덱의 서열을 따라 영원한 제사장이라 하고 이렇게 예언되어 있습니다. 이 예언의 말씀이 성취된 것이 예수님께서 이제 성취되신 거죠. 하나님의 아들을 닮아서 항상 제사장으로 있는 신비로운 존재로서 히브리서 기자는 이 멜기세덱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히브리서 기자는 결국은 이제 유대인들이 당시 그들의 기준에서는 인정할 수 없는 예수 그리스도를 이제 지금 영원하신 대제사장으로 강조하고 있기 때문에 오늘 본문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유대인들은 율법을 따라야만 제사장이 되는 것이라고 여겼습니다. 그런데 이제 율법을 받은 모세가 하나님의 집의 종이었다고 히브리서 이 앞부분에서 우리가 이제 살펴봤는데, 예수님은 그럼 어떤 분이냐? 하나님의 집을 지으신 하나님의 아들이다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다. 더 탁월하신 분이라는 것입니다. 율법에서 규정하는 제사장은 아니지만 이 멜기세덱처럼 하나님이 특별히 세우신 영원한 제사장이 바로 예수님이시다는 것입니다. 구약의 제사장들이 아무리 반복해서 드려도 그 제사가 한계가 있었어요. 항상 반복해야 했고, 그리고 또 그 제사장들도 죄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자신의 죄를 먼저 용서를 받아야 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불완전하다 이것이죠.
그런데 영원하신 자신의 생명으로 제물을 삼으신 예수님은 진정으로 완전한 대제사장이시다. 이것을 히브리서 기자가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구약의 모든 율법과 제사 제도가 여러분 왜 있을까요? 그것 자체로 구원받을 수 있기 때문에 주어진 것이 아니라는 거죠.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구약의 모든 것들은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그래서 구약의 제사와 또 율법, 절기 이러한 모든 것들 가운데 예수님을 바라보게 만드는, 오실 메시아를 바라보게 하는 그런 그림자, 실체가 아니라 그림자였고 모형이었고 표지판과 같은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고속도로를 가다 보면은 표지판이 붙어 있죠. 뭐 어디에 몇 킬로, 어느 쪽으로 이렇게 방향이 돼 있고 이런 것들을 따라서 그쪽으로 가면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제 그 입구에 가면은 미국 같은 데는 커다란 이렇게 그림 같은 것에 보면은 이제 여기는 뭐 캘리포니아, 뭐 여기는 뭐 미시간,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제 그림과 함께 글자가 있습니다. 그러면 그 표지판 앞에서 사람들이 이제 기념사진을 찍는 거죠. 그럼 다 왔다. 아, 여기서부터 이제 미시간이다, 뭐 캘리포니아다, LA다 이렇게 이제 하는데 거기 서 있는 그 곳이 다가 아닌 거죠. 이제 그쪽으로부터 들어가면은 그 큰 도시나 마을이 나타나는 거지 거기에서 멈춰 있으면 안 되는 것이. 표지판은 그러한 역할을 하는 것이죠. 마찬가지로 구약의 제사와 절기와 이 모든 율법과 이런 내용들 자체가 구약 성경의 내용이 그것 자체가 예수님께 도달하게 하는 하나의 수단이고 그리고 바라보게 하는 것이지 거기에 멈춰 있으면 안 된다. 그러나 구약 시대의 그러한 율법과 제사에 유대교인들은 또 거기에 멈춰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것 자체만을 형식적으로 지키는 율법주의적인 삶에 만족하고 그것을 또 의로 여겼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또 그러지 못하는 잘 율법대로 살지 못하고 율법에 무지한 자들을 멸시하고 또 그 가운데에서도 등급을 만들어서 마치 계급사회처럼 유대사회가 잘못된 길로 나아가고, 그러니까 왜 율법을 주셨는지 하나님의 그 자비와 긍휼의 마음을 제대로 서로가 서로에게 베풀지 못하고 살아가는 그러한 안타까운 껍데기만 남아있는 실질적인 생명이 없는 그런 유대교인들의 삶을 살아갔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예수님께서 오셔서 이 모든 것들을 다시 이제 새롭게 하시는 거죠.
율법을 재해석하시고 십계명에 그러한 간음하지 말라, 그러면 왜 간음하지 말라는 것이냐? 이미 마음속에서부터 음욕을 품은 것이지 겉으로만 간음하지 않고 겉으로만 살인하지 않는다고 해서 그것이 다가 아니다라는 것을 예수님이 보여주시고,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 그러므로 율법주의적인 삶 자체가 생명이 없음을 주님이 보여주셔서 자신이 대속하심으로 말미암아 십자가를 통해서 하나님께 나아가는 길만이 유일한 길이심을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것입니다. 오직 영원하신 제사장 예수 그리스도께, 그리하여 오늘 본문에도 불멸의 생명의 능력이 있다. 더 좋은 소망이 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우리가 하나님께 가까이 간다라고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말씀을 맺으면서 여러분, 우리가 이 신약 시대에 살아가고 있다는 것이 여러분 얼마나 복인지 몰라요. 어떤 이단적인 단체에는요, 갑자기 이제 막 통성기도를 시켜놓고 이 천정에 스프링클러가 있는데 거기서 이 빨간 물감을 탄 물을 막 뿌리는 거야. 막 빨간 물인지 막 이제 이게 하나의 뭐 피와 같다 이렇게 이제 막 그 사람들에게 막 뿌리는 겁니다. 이런 이상한 행동을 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렇게 해서라도 사람들이 아, 내가 정결하게 되는구나, 아, 예수님의 보혈이 있다, 막 이러면서 착각하게 만들고 그렇게 자신들의 단체에서 계속 뭔가를 바치게끔 만들려고 하는 그런 미혹하는 거죠. 또 어떤 기도원은 실제로 제물을 잡아가지고 제사를 드리는 이러한 헛된 행동을 하는 것입니다. 왜 그런 짓을 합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영원한 제사장으로 자신을 대속제물로 드리시면서 완전하게 이 구약의 제사와 율법을 완성하셨다는 이 복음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믿지 못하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로 완전하다, 온전하다라고 하는 것을 깨닫지 못하기 때문에 그러한 마치 구약을 재현하려고 하는 이런 헛된 행동들을 통해서 참 눈살을 찌푸리게 만드는 것입니다. 이 이단적인 단체들이 별짓을 다 합니다. 더 이상은 율법과 제사와 절기가 우리에게 반복되어서 나타나지 않아도 되는 것이죠. 새로운 의미로 재해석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다시금 제사를 반복하지 않아도 되고, 우리가 다시금 그 율법의 모든 조항들을 철저하게 지키지 않아도 되는 것입니다.
더 이상 희미한 예표나 모형이 아니라 확실한 성취이신 예수님을 바라보고 묵상하고 의지하면서 우리가 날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 앞에 가까이 나아갈 수 있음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그 길을 열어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베드로 사도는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베드로전서 1장에서 우리가 받아 누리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 복음을 뭐라고 표현했느냐? 예언하던 선지자들이 연구하고 부지런히 살펴서 상고하던 것이다. 그 구약시대의 위대한 선지자들이 그토록 알기를 원했던, 깨닫기를 원했던, 연구했던, 부지런히 살펴보았던 것이다. 그리고 심지어 하늘의 천사들도 살펴보기를 원하는 것이다. 여러분, 천사들은 머리로는 알겠죠. 봤으니까. 그러나 경험해보지 못했어요. 천사들은 대속의 은혜가 무엇인지를 몰라요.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그 대속의 은혜를 받아서 누리고 있는 복된 자들이라는 것입니다. 비록 지금은 우리가 여러 가지 어려움과 시험 가운데 살아가고 있지만 이러한 어려움들과 근심들도 결국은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시고 결국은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에 우리의 믿음과 순종에 대해서 과분한 상급을 우리에게 주시려고 주님이 다 예비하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이 모든 일을 이루시는 예수 그리스도, 히브리서 기자가 강조하는 것처럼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이신 영원한 대제사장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날마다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찬송가 254장, 통일찬송가 186장 드리시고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겠습니다. 내 주의 보혈은 정하고 정하다. 내 죄를 정케 하신 주 나로라 하신다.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약하고 추해도 주께로 나가면 힘 주시고 내 추함을 곧 씻어 주신 나로라 하심은 나로라 하심은 온전한 믿음과 또 사랑함과 평안함 다 주려 함이라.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큰 죄인 복받아 살 길을 얻었네. 한없이 넓고 큰 은혜 베풀어 주소. 그 피가 맘속에, 그 피가 맘속에 큰 증거 됩니다. 내 기도 소리 들으사 다 허락하소서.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아멘. 이 시간 우리 말씀을 기억하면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히브리서를 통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가 참 많은데요. 특별히 저는 히브리서 4장 14절에서 16절 말씀에 우리에게 이러한 대제사장이 계시다. 그는 우리의 연약함을 다 아시고 또 긍휼히 여기지 못할 뿐이 아니고 다 경험하신 분이시고, 그러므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느냐? 때를 따라 도우신 은혜를 받기 위해서 그 긍휼과 자비를 베푸시는 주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야 된다. 어저께 이제 한 또 성도님을 이제 심방하면서 정말 남다른 그런 고난 가운데 계신 분이 있는데 정말 그 상황 가운데 뭐라고 위로를 해야 되겠습니까? 제가 그렇게 이제 권면을 드렸어요. 마음은 있어도 사람은 능력이 없다. 사람은 능력이 없다. 그런데 우리 대제사장이신 예수님은 능력이 있으셔서 우리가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아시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우리보다 더 간절한 마음으로 우리를 바라보시고 사랑해 주시고, 사람은 능력이 없는데 우리 주님은 능력이 있어서 우리가 그 주님 앞에 나아가면 주님이 때를 따라 도우시는 적절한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분이시다. 우리가 그런 분 앞에 우리가 매일같이 더 나아가심으로써 예수님 안에서 힘을 얻으셨으면 좋겠다. 이렇게 이제 정말 뭐 인정했어요. 제 자신이 얼마나 무능력하고 연약하고 정말 목회자로서 그렇게 권면하지만, 그러나 능력은 주님께 있으니까 우리가 오늘 이 새벽에도 능력은 주님께 있습니다. 여러분, 주님께 나아가셔서 우리의 대제사장이신 예수님께서 때를 따라 도우시는 은혜로 오늘도 베풀어 주시고 내일도 베풀어 주십니다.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가고 그 능력과 자비와 사랑을 날마다 경험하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여러분 개인 기도 제목을 가지고 기도하시다가 또 돌아가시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우리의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참으로 하나님 앞에 가까이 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날마다 이 크신 은혜를 허락하시니 감사합니다. 구약시대에 참으로 그 제사와 율법과 모든 제도들을 하나님 그리스도 안에서 다 완성하시고 우리는 그리스도 예수를 온전히 의지하기만 하면 우리의 인생 가운데에 참된 자유와 구원과 기쁨을 얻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때로는 모진 고난과 어려움 가운데에서 우리가 어찌할 바를 몰라 헤맬 때에 사람은 참으로 참된 도움이 되지 못하고 하나님 능력이 없는 가운데에 서로 위로하고 권면하지만 하나님 그것이 다가 아님을 고백합니다. 오직 우리 주님만이 능력이 있으시기에 때를 따라 도우시는 은혜로 우리가 또한 얻기 위하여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 앞에 가까이 나아가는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더 붙들고 간절히 의지하며 나아갈 수 있는 믿음의 백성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는 힘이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은 능력이 있으십니다. 우리에게 한없는 사랑과 그 능력을 베풀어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의지하고 오늘 이 새벽에도 또 오늘도 내일도 날마다 주님 자리로 주님 곁으로 더 가까이 나아가는 주님 우리 믿음의 백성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우리 모든 믿음의 권속들 될 수 있도록 우리 성민교회 성도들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고 오늘도 때를 따라 도우신 은혜 가운데에 복된 주일에 주님 앞에 나와서 함께 예배하고 또한 복되신 주님의 능력과 사랑을 체험하는 복된 주일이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